네, 뉴질랜드 교포 이 리디아고 선수의 기록적인 행보와 또 LPGA 상금 왕자를 둘러싼 치열한 순위 다툼 소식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시즌이요, 골프 역사가 새로 쓰여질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 흥미진진한 숫자의 전쟁 속으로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주목할 인물은요, 바로 기록 제조기라고 불리는 리디아 고입니다. 최근 4년간 이 리디아고의 성적표를 보면 그야말로 롤러코스터가 따로 없었는데요. 2022년 상금 1위로 정점을 찍더니 2023년엔 90위까지 추락을 하면서 팬들을 놀라게 했고요. 또 그 다음엔 2024년은 다시 3위로 화려하게 부활을 했다가 또 지난해에는 34위에 머물렀습니다. 이렇게 심한 부침 속에서도 리디아고가 위대한 이유는 바로 꾸준히 쌓아온 생애 통산 상금 때문이라고 합니다. 리디아고는요, 데뷔 후 261개 대회에서 무려 2131만 달러가 넘는 상금을 벌어들이면서 역대 생애 상금 순위 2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녀의 앞에는요, 단 한 명, 영원한 여제죠. 안니카 소렌스탐만이 남아 있습니다. 이 두 선수의 차이는 약 126만 달러입니다. 리디아고가 2022년이나 2024년 이 괴물 같은 시즌을 보냈었다면요, 올해 안에 소렌스탐을 제치고 역대 1위로 올라서는 대역전극이 가능한데요. 그래서일까요? 이 리디아고는 올해 초반부터 작정하고 상금 사냥에 나선다고 합니다. 개막전을 시작으로 싱가포르와 태국 이렇게 이어지는 아시안 스윙과요. 또 파운더스컵까지 초반 5개 대회 중에 4개 대회를 뛰는 강행군을 예고를 했습니다. 특히 아시안 스윙 대회들은 컷 탈락 없이 진행되기 때문에 상금을 쌓기엔 또 최적의 조건이기도 한데요. 시즌 초반 성적에 따라서 여제의 자리가 바뀔지 판가름이 날 전망입니다. 또 리디아고가 역대 1위를 노리고 있다면요. 그 뒤를 무서운 속도로 추격하고 있는 선수가 또 한 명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 세계 1위 지노 티티꾼입니다. 티티꾼의 상금 사냥 속도는요, 그야말로 경이롭다라는 표현이 적합한데요. 아직 100개 대회도 치르지 않았는데 벌써 생애 상금이 1736만 달러로 역대 7위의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난 2년간이요, 시즌 최종적인 CME 그룹 투어 챔피언십에만 무려 연속으로 우승을 하면서 800만 달러를 쓸어 담았다고 합니다. 올해 263만 달러만 더 추가한다면 소렌스탐, 리디아고, 그리고 캐리 웹, 크리스티 커에 이어 역대 5번째로 2천만 달러 클럽에 가입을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 한국 선수들은 또 순위가 어떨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역전의 명수죠. 김세영 선수의 탑10 재진입 여부가 관심사입니다. 현재 11위인 김세영은 10위 렉시 톰프슨과의 차이가 단돈 5,659달러로요. 우리 돈으로는 약 700만 원 남짓한 숫자입니다. 한 대회 성적만으로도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차이인데요. 한국 선수 중에 최고 순위는 역시 여제 박인비 선수가 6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고요. 또 그 뒤를 양희영 선수가 8위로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여기에 14위 고진영 선수와요, 41위 전인지 선수의 기록 달성 여부도 볼거리입니다. 특히나 전인지 선수는요, 올해 안에 통산 상금 1,000만 달러 돌파라는 금자탑을 세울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아직 우승은 없지만 꾸준함의 대명사 최혜진 선수가 또 얼마나 더 많은 상금을 쌓아올릴지도 관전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단순히 공을 구멍에 넣는 게임을 넘어서요, 한타 한타 이 거대한 자본과 역사의 기록으로 직결되는 2026년 LPGA 투어. 선수들의 통장 잔고만큼이나 뜨거워질 순위 싸움, 여러분들도 함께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